저는 설교 제목을 가지고 잔재주를 부리지는 않는 편이지만 오늘은 특이하게 한번 설교 제목을 정해보았어요. 무슨 제목인가 하실 겁니다. 성도들께서 인상 깊게 이 문제를 느껴보았으면 해서입니다. 오늘의 제목 전잘 공잘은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이 아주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선교사들이나 이런 데에서 이런 말이 돕니다. 전잘 공잘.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자 그런 뜻도 되고요. 전잘 생잘, 전도도 잘하고 생활도 <laughs> 잘하자 그런 뜻도 됩니다. 교회학교 초등부나 중고등부에 신앙생활 잘하면서 전도도 잘하는 아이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왕따를 많이 당합니다. 신앙에 아주 미친 그런 아이 취급을 받기 때문이죠. 전도 잘하는 아이는 공부를 잘 못하고 공부 잘하는 아이는 <clears throat> 전도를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전잘 공못이거나 전못 공잘입니다. <laughs> 그런데 공부 잘하는 아이는 대부분 학교에서 그래도 인정을 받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면 전도하면서도 따돌림 당하거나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야, 뭔가 쟤가 있는가 보다. 그래서 그 전도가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신앙과 생활에서 다 성공한 아이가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이런 학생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새봄이 되고 새 학년이 되었는데 정말 전잘, 공잘 아이들이 많이 나와서 이 지역사회의 다음 세대가 영향력 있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참여하는 활력화 네트워크라는 모임이 있는데 한국교회가 활력을 잃어버리고 뿔뿔이 흩어지고 있는 것을 깨닫고 대안을 찾아가는 모임입니다. 각 지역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과 또 여러 신학교의 신학 교수님들, 뜻있는 학자 장로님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모임입니다. 이번 주 모임에서 연세대학교 경영학부에서 가르치고 계시는 장로님 한 분이 교회의 정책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목회자들의 신학과 사상이 책 한 권 써낼 정도로 분명하고 확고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런 내용들이 설교로 나타나서 성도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은 콕 집어서 특히 성도들의 자녀 교육관이 형성될 수 있도록 목사님들이 가르쳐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제가 정말 어려운 문제요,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본다는 겁니다. 집집마다 가정교육이, 자녀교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자녀교육의 어떤 신앙적인 기반을 확실하게 좀 다져줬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평생 대학에서 공부 잘한다는 아이들을 가르치신 교수요, 교회에서 신실한 장로이신 분이 왜 콕 집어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잘 서 있는 교인들을 만들어 달라는 말을 할까? 저는 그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 문제는 그냥 신앙교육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문제와 다 연관이 되는 겁니다. 우선 부모들의 믿음이 강해야 합니다. 강할 뿐 아니라 생활도 모범이 되어야 자녀들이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냥 교회 잘 다녀주는 것만도 귀하다고 여기는데 전도를 잘하려면 신앙의 확신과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부모들의 가장 큰 관심은 자녀 교육 문제인데 전잘, 공잘의 자녀가 된다면 자녀 교육, 교회학교 부흥, 교회 생활의 모든 문제가 다 바르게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기도하며 금식하여 경건을 실천하는 사순절 계절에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초등, 중등, 고등학생 청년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도하며 노력해 보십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끝부분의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은 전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 안에서 부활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14절에 보니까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그렇게 돼 있어요. 아직 성령이 임하지 않을 때였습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 제자가 모두 모여서 말하자면 예루살렘 교회의 핵심 인물들이 모여 있는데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주님은 부활하셨으나 죽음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이 부활을 믿지 않으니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주님이 부활하지 않으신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이 된 것이에요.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살아있지 않고 여전히 두려움과 절망이 지배하는 곳, 믿음 없는 삶 같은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교회들을 향하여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십니다. 주님은 죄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죄 아래 놓여 있어 불행을 세습하며 사는 인류의 오래된 과제를 부활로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와 함께 있으면 불행이 사라집니다. 지금 예수 안에 있으면 부활을 살게 될 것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죄 아래 있는 그대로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믿는 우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이 복음, 부활의 생명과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복음을 온 세상 만민에게 전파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부활 복음을 온 세상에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예루살렘 교회와 11 제자들이 이렇게 부활을 믿지 못하고 믿음 없는 모습을 보였다는 사실은 마가의 말씀 앞에 우리는 한편 놀라며 또 한편으로는 안도감마저 느낍니다. 아, 우리가 그러는 것도 무리가 아니구나. 우리도 소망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부활의 간증과 증인들 앞에서조차 아직 믿지 않고 있습니다. 부활을 안 믿으니까, 그 생명과 그 능력을 믿지 않으니까 이렇게 초조해하며 이렇게 믿음 없는 자처럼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의 설교를 통하여, 믿는 이들의 살아있는 간증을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도 여러 형태로 만나면서조차 우리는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하여 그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부활의 능력대로 살지 못하고 부활의 권능 안에서 기뻐하며 담대히 승리를 선언하며 두려움 없이 확신을 가지고 평안하게 살지 못하고 죄와 죽음의 권세에 눌려서 지금도 불안해하며 남과 비교하며 돈을 자꾸 추구하면서 불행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나오십시오. 죄와 죽음의 권세에 대해서 아니라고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부활하시어 지금도 능력으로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 자녀들도 예수님께로 나와서 그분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서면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워질 것이에요. 지금처럼 살지 않게 될 것이에요. 변화되게 될 것이에요. 그러므로 부활을 믿고 부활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Reach one more for Jesus. 이것은 믿음 좋은 미국 할아버지가 죽으면서 자기 아들에게 한 유언입니다. 릭, 자기 아들 이름이에요. 예수님께로 한 번 더 팔을 뻗어봐, 그런 뜻이에요. reach라는 말은 팔을 뻗거나 손을 내미는 것인데, one more, 한 번 더, for Jesus, 예수께로 팔을 뻗어봐, 그렇게 말하고 죽었어요. 마지막 죽을 때 자기 아들한테. 미국 LA 근교에 수만 명 모이는 엄청나게 큰 새로운 형태의 교회가 있는데 새들백 교회라는 이름의 교회입니다. 그 교회의 담임 목사인 릭 워렌 목사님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하셨던 유언, 이 유언은 언제 들어도 정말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장롱 속에 집 문서 있으니 꼭 챙기도록 해라, 이런 유언이 아니고, 예?
릭, 예수께로 한 번 더 팔을 뻗어봐. 그러고 죽었단 말이에요. 장성한 아들에게 유언으로 한 번 더 예수님께로 다가가 보라는 말을 전해주었고, 그 아들은 전력을 다해 아버지의 유언을 따라 예수님께로 다가가서 결국 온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엄청난 교회를 세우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그런 마음으로 자녀들을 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오늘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를 하나, 제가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후배의 고등학교 친구 중에 최하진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굉장히 공부 잘하는 사람으로 카이스트와 미국 명문대학 스탠퍼드에서 박사와 postdoc이라고 포스트 박사를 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인데, 그런데 가만히 자기의 어떤 길을 따라서 가면 얼마든지 최고로 성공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는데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신도 선교사로 열방중학교, 중국말로는 만방중학교라고 하는데 이 열방중학교를 세우고 주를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어느 글에서 나눈 한 학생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중국으로 유학 온 제이크라는 8학년 학생이 중국 학생들을 전도하는 이야기입니다. 열방중고등학교에서 사명을 제자가 감당하는 모습에 가슴 뿌듯해하면서 이분이 그 이야기를 소개한 것입니다. 그 학교는 한국 유학생들 중에 똑똑한 애들을 훈련시켜서 정규반에, 중국 아이들만 있는 정규반에 선교사로 파송을 한답니다. 그럼 이 한국 아이가 중국반에 들어가서 중국말로 영어로 공부하고 배우면서 그곳에 이제 한 친구 한 친구를 복음을 전해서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그런 아이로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좀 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규반 8학년 재학 중인 제이크 문입니다. 전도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인데요. 성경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선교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셨지요. 제가 정규반에서 1년 반째 중국 학생들 틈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처음 정규반에 들어갈 때 파송이 되어서 들어갔는데 그때 이 말씀을 붙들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선교사의 심정으로 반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처음 들어가서는 적응하느라 이래저래 시간을 보냈는데 사람은 인간관계가 정말 중요하듯이 저는 먼저 중국 친구들과 친해졌습니다.
처음이라 중국어도 잘 못하고 어색했기에 많은 친구들과는 친해지지 못했지만 천천히 한두 명씩 애들과 친해졌습니다. 그때 마침 전도의 열기가 정말 뜨거웠고 전도 특강과 여러 가지로 저에게 도전이 되어서 제가 그 열기에 이끌려 나도 전도를 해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전도 대상을 정하는데 저도 전도를 많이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많이도 아닌 제가 제일 처음 사귄 친구 한 명을 놓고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했을 때 저는 그 친구를 아무도 없는 소교실에 데리고 들어가 여러 가지로 얘기도 하고 예수님을 믿겠냐고, 내 구주로 영접하겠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솔직히 처음 전도이고 중국이고 해서 너무 일이 쉽게 처리되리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지만 그 친구는 흔쾌히 예수님을 믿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던지 아직도 그 기쁨이 생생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제 저의 중국에서의 제일 처음 전도인데요. 그게 그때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전도한 두 명과 함께 식당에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제일 기초인 기도 방법이나 예수님은 누구이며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등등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르쳤습니다. 학기 말쯤에 전도했던 터라 곧 학기가 끝났고 그 다음 학기에도 모임은 계속되었습니다. 새신자들에게 더 잘 해주고 싶었고 그래서 매번 용돈을 아껴서 간식도 사주고 어떻게 하면 쉽고 재미있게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연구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꽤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한 명의 새신자가 더 전도되어 중국 친구 3명이 되었고 아이들의 신앙심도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난 전도 많이 했으니까 잘한 거야 라며 스스로 칭찬했고 스스로 만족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들어간 중국 아이들 반에서 3명이나 전도했으니까요. 이번 학기가 시작되어서 제가 큐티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그랬는데 너는 왜 반에서 고작 3명에 만족을 하느냐? 땅끝까지 이르러야지. 이 말씀을 듣고 저는 스스로 교만했고 겨우 3명에 자만했다고 생각하며 회개하였습니다. 그 후 저에게는 꿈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우리 반 애들을 다 전도하는 것인데요. 분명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능력과 힘을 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곧바로 중간에 사정이 있어 전학을 가게 된 친구를 제외하고 저랑 친구 2명이랑 전도단을 만들어 우리 반을 하나둘씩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같이 한다는 것을 느낀 게 저희가 천천히 하나둘씩 전도를 했는데도 지금 와서 보니 1년 반이죠. 저희 반에 24명의 친구들 중에 벌써 총 10명이나 되는 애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매주 기숙사에서 사는 남자친구들이랑 목요일 저녁마다 모임을 가집니다. 제 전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전도를 해본 적도 없고 한국 친구도 전도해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말도 잘 안 통하는 중국 친구들을 전도하냐고 하면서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 친구들은 아마 시도도 해보지 않고 부딪혀보지도 않고 걱정만 하는 사람일 겁니다. 전도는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단지 도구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믿고 순종하며 따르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한 번에 다 성공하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전도할 친구를 정하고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친해지고 사랑해 주십시오. 그러면 언젠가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전도를 했다면 말도 잘 안 통하는 친구에게 어떻게 신앙교육을 하냐고요? 그 친구를 전도할 마음이 간절히 있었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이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공부도 안 될 것 같지만 죽어라 해보면 다 할 수 있듯이 저도 정규반에 처음 들어가서 말도 안 통하는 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제가 말을 잘 못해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수업을 듣기 전에 미리 예습을 하고 가면 수업이 더 잘 들리듯이 미리 중국어로 할 것들을 다 적어서 연습해보고 그리고 가서 친구들에게 말하면 더욱더 편하고 쉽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도하는 과정에서도 중국어 실력이 많이 향상됩니다. 중국 친구들은 한국 사람들을 정말 신기하게 혹은 자신들과는 다른 외국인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범이 된다면 애들이 더 관심을 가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세요. 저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라고요. 이런 기도는 우리도 다 해야 될 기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항상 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공부했는데 지금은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제가 열심히 공부할 때면 중국 애들이 막 자기들 좀 가르쳐 달라고들 그럽니다. 그때 저는 제가 큐티했던 말씀 야고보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는 말씀을 말해주면서 내가 잘하는 비법이 이건데 너도 이렇게 구해보지 않을래? 하면서 다가가기도 했습니다.
정말 저의 모든 것을 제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사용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아직은 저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더 잘하는 애들보다 잘해서 그 친구들도 다 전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혜를 주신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전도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를 찾아와서 물어봐 주세요. 저도 신앙이 좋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전도를 하는 일에 있어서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어 성경은 어떻게 구하고 중국 친구들 교회는 어떻게 가고 이런 거 짜잘한 질문도 좋으니까 찾아와 주세요. 이제 2011년 신년이잖아요. 저에게는 더 많은 중국 친구들을 전도하는 꿈이 있는데 정말 우리 열방학교 중국 친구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길게 인용해 드렸습니다. 오늘 설교는 제가 이 간증을 소개하고 느낀 감동을 전하는 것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제이크 학생은 당시 북경대학 혹은 청와대학 입학 안정권에 이미 들어가 있는 뛰어난 아이예요. 중국 학생보다 더 중국 학생 같은 전잘 공잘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즉 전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인 것이죠. 왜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못 됩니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훌륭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미처 모를 뿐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것은 우리 교회 학생들은 물론 어른 교인들에게도 좀 나누어야 할 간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 위에 나가서 삼척과 동해 지역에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면서 생활도 모범적으로 열심히 한다면 왜 이 사회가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왜 이 영동에서 우리 삼척이 뛰어난 도시로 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그런 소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도 못하고 전도도 못하는 전못 공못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은 주님의 집에 자라는 종려나무 같이 푸르고 푸른 전잘 공잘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은 구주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여 삶의 주인으로 삼으며 친구들에게 전도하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전하며 세상의 주님으로 선포하셨습니까? 어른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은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를 전하고 계십니까?
삼척이 구원되어야 합니다. 영동 지역이 구원받아야 합니다. 한국과 북한에 예수님이 전해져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제 불교가 주장하던 삼국시대, 유교가 주장하던 조선시대를 지나서 이제 기독교가 영성을 지키고 정신을 붙잡아주는 그런 시대가 되었는데 우리가 그 역할을 못한다면 이 민족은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중국이 구원받아야 하며 미국이 구원받아야 하며 유럽이 구원받아야 하며 온 세계가 복음을 믿고 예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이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요 우리의 구주로 전해야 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이름이 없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님을 여러분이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 목회하는 한 목사님이 아들과 낚시를 가곤 했답니다. 갈 때마다 큰 물고기를 잡을 것 같은 엄청난 기대감에 들떠갔지만 대부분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올 때가 많았답니다. 그럴 때마다 너무 속상해하는 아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내가 잘 잡았으면 좋을 텐데 미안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좋은 낚시터를 찾던 중에 Sure Catch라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sure, 확실히, 캐치, 잡음, <laughs> 확실히 잡음, 그런 보장하는 터였던 것이죠. 가봤더니 폭이 굉장히 좁고 엄청 깊은 저수지에 아주 많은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주인이 먹이를 전혀 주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내리기만 하면 미끼를 무니 별다른 기술이 없이도 고기를 낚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팔뚝만한 고기를 잡고 그렇게 신나할 수가 없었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준비된 영혼들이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든 사람에게 합당한 예비된 영혼이 주위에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를 왜 예수 믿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왜 교회의 일원으로 부르셨습니까? 우리를 왜 21세기 이 시점에 이 땅에서 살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영혼 구원할 만한 사람을 맡겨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가운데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혼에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눈에는 과연 복음이 들어갈 수 있을까? 의심스럽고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순종할 때 그 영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이 상황을 만드셔서 준비되게 하신 영혼은 말 그대로 sure catch입니다. 확실히 잡음 영혼인 셈입니다.
오늘부터, 이번 달부터 이 세상이라는 호수에, 주님의 호수에 나가서 구원받을 물고기 사람 낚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셨어요. 그 일을 통해서 이 땅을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을 기도와 전도의 계절로 만드십시오. 언제까지 구경만 하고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영혼을 팔아버리고 세속의 물결 속에서 정신을 못 차리고 방황하는 것을 안타까워만 하고 있겠습니까? 전잘 공잘, 예수께 초점을 맞추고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과 생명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로 키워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풍성한 생명으로 가득 채우시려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내 삶의 자리로 불러주십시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삶의 깊은 자리에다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풍성한 물고기를 가지고 주님의 항구로 돌아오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